오늘도 귀여운 설가은.
입을 만한 옷이 이거밖에 없었어요.
복숭아 떡이야 뭐야?
이 이야기는 작은 알 하나에 목숨을 걸었던 나의 아버지들 치쿠와 윈보 그리고 노든. 가장 반짝이던 노든, 두려움 가득 안고도 바다에 뛰어드는 법을 알려준 나의 노든.
비둘기인데요?
펭귄 옆에
비둘기.
어떻게 생겼더라?
뭐 먹으러 가요 저희?
카레!
<laughs>
그래도 좀 봄이 되나 봐.
근데 다시 또 추운데.
진짜? 아 제발 그만.
근데 또 4월부터 여름이라니까.
맞아.
즐겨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너무 춥긴 해.
맞아요.
감기 조심하세요. 카레 먹으러 왔어요. 은영이는 해산물을 좋아해서 새우카레, 설가은은 그냥 카레, 징가링 하나씩 먹을 거고요.
저놈 내 먹이를 뺏으려고 한다면
내가 멀리에 먼저 가. 귀여워. 다들 이렇게 걸어.
<laughs> 설가은이 밥을 다 먹었어요. 정말 박수 쳐드립니다. <laughs> 은영이도 밥을 아주 잘 먹어요.
펭귄이다.
펭귄 있어요.
앞에 가서 손 한번 흔드세요. 아니 5마리 여기 얘네까지. <laughs> 저희는 다시 연습실로 가요.
은영이의.
근데 이거 너무 뜨거워서 빨대로 마시면 너무 뒤일 것 같은데?
Oh my god, 너무 많아요. 한약재가 들어간 달달한 꿀차 같은.
맞아 맞아. 생각보다 맛있지?
맛이 아직은 적응이 안 되긴 한데.
쌍화차 좋아합니다.
선배님 인사해주세요. 아이 착한 눈, 착한 눈!
이거 진짜. 이거 진짜.
<laughs> 오늘 가르마를 바꿔 탄 이유가 있으실까요?
앞머리를 치우기 위해서입니다.
결과적으로 잘 치워졌나요? 아, 근데 나 브이로그 너무 재미없게 찍는 것 같아.
아, 그 촬영.
인사해주세요.
네, 사랑합니다.
와, 진짜 어색해 보이는데요?
너무 클로즈업 하신 거 아니에요?
입만 웃고 있어요. 사랑합니다.
포효하셨어. 충격. 아, 열정의 현장. 이야, 옷을 벗으신다니.
너들 잠깐만, 잠깐이면 돼. 잠깐만 일어나봐.
안 먹는다니까.
아니, 그게 아니라 산책 시간.
아.
<laughs>
어머, 한번 펭귄처럼 뛰어주세요.
너무 귀엽다.
아직 완성되지 않은 옷. 춤춰주세요.
춤 어떤 거 해야 돼?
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.
제일 잘. 아니, 한 번 해줘.
5, 6, 7, 8.
이 안 돼요.